내비게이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걸 닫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 위해서 이 창을 열겠습니다. 터미네이터를 열고 우선 분할을 두 군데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첫 번째 명령은 우리가 전에 했던 명령이죠. ROS2 launch죠. Launch 한 다음에 turtlebot 3, 그 다음에 Gazebo가 되겠고, 그 다음에 turtlebot 한 다음에 maze죠. Maze에서 이렇게 launch 파일이 되겠고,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 명령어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내비게이션 명령 시뮬레이션에서 이제 내비게이션 하게 되면 humble이 맞죠. 그래서 여기서 보면 요거죠. 예, 이렇게 되겠습니다. 요거. 근데 이제 map이 틀리죠. 우리는 이제 maze를 이용한 거죠. 그래서 다 똑같이 하되 여기서 map을 maze로 바꿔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준비가 된 게 되겠습니다. 한번 실행을 동작이 되는지 한번 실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엔터 치고 그래서 이쪽을 이쪽 오른쪽으로 당겨서 하고 약간 세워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 지도에서 보시면은 센터에 입구 중앙 약간 뒤에 있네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그대로 하고 그 다음에 똑같이 해서 이쪽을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map이 뜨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map이 떴죠. 근데 이게 이제 위치가 이제 바뀌었죠. 그래서 이걸 회전시키도록 하겠습니다. 회전하기 전에 먼저 사이즈를 좀 요거를 줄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할까요? 이렇게 하고 우선 임시로 이걸 닫고 그 다음에 요건가요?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이동하고 돌리고 반대죠. Gazebo랑 반대입니다. 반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됐습니다. 이렇게 돼 있죠. 이거 다시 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동을 이렇게 했습니다. 우선 처음에 필요한 게 post 현재 초기 위치죠. 이 위치를 찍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방향이 이때 이쪽이죠. 90도가 되겠습니다. 이쪽. 방향을 잘 맞춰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local cost map과 global cost map이 완성된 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게 이제 go를 찍었을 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경로가 됐는데 상당히 복잡하네요. 이제 한번 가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이 해서 가고 있는 걸 볼 수 있죠. 근데 이와 같이 이제 여기에 막혀 있는 거는 이게 cost map이 좀 크다 보니까 이게 경로가 좁아서 계산이 좀 오래 걸리는 게 되겠습니다. 한번 기다려보고 안 되면 파라미터를 튜닝해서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기다려보고 이게 이제 간격이 좁은 거죠. 좁은 게 되겠습니다. 조금만 더 기다려보고 path는 형성이 됐는데 이와 같이 해서 간격이 좁아서 못 가는 경우죠. 이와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할 수는 있겠죠. 좀 더 기다려 볼까요? 되게 recovery behavior라는 동작을 통해서 이제 어느 정도 path를 형성하는데 그래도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이것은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서 한번 볼게요. RQT라는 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RQT. 여기서 RQT를 띄워서 RQT라는 걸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고 이거죠. RQT 계속 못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파라미터를 보게 되면은 이와 같은 경우 어떻게 하냐면 내비게이션이죠. 내비게이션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중요한 파라미터 몇 개 있는데 그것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RQT를 실행한 다음에 이렇게 RQT 한 다음에 plugin에서 configuration에서 dynamic reconfigure 이쪽에 온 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게 뭐냐면 경로를 생성할 때 이제 global cost map을 이용하는 게 있고 그 다음에 국부적으로는 장애물을 회피하는 이제 local cost map, 여기 있는 파라미터가 이제 되게 중요한 게 되겠습니다. 먼저 local cost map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되게 이제 로봇 사이즈 같은 경우가 이제 되게 중요할 수도 있죠. 로봇 반경 0.1 놔두고 그 다음에 inflation radius 같은 거 이런 것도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좀 더 줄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0.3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3 이렇게 하고 글로벌이네. 글로벌이 되겠고 local cost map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보면 이거 놔두고 local cost map도 한번 보겠습니다. Local cost map에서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Local cost map도 여기 있죠. Local cost map도 Inflation radius 요것도 좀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것도 한 0.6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두 개 바꾼 거죠. 로봇 사이즈는 그대로 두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다른 파라미터도 이제 바꿔가면서 튜닝 하는 게 되겠습니다. 지금 바꾼 건 이제 인플레이션, 그러니까 확장이죠. Map이 확장되는 그러한 것을 줄여준 게 되겠습니다. 이 상태로 해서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여기가 이제 준 거죠. 이렇게 줄었죠, 많이. 이렇게 하면 이제 또 가기가 편해지는 거죠. 이제 너무 많이 줄인 것 같기도 한데 다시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고 초기화로 가기 위해서 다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실행을 했고 이쪽도 다시 한번 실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쪽을 다시 좀 이쪽으로 옮겨서 크기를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이 해서 그 다음에 우선 이쪽으로 하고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하고 그래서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이렇게 위치 이동한 거죠. 이렇게 해서 하고 그다음에 이걸 하고 좀 더 이동을 할까요? 이렇게 해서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된 게 되겠습니다. 이쪽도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다시 한번 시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시작 위치죠. 포즈 이쪽이 방향이 이렇게 90도 돼 있다 그랬죠. 90도 돼 있고 local cost map이 돼 있고 이게 global cost map이 되겠습니다. 아, 이게 안 바뀌었네요. 다시 한번 그걸 바뀌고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다시 컨트롤 C 한 다음에 다시 불러오는구나. 컨트롤 C에서 다시 한번 이쪽에서 RQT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아직 안 된 것 같은데요. 다시 한번 RQT에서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Refresh하고 그 다음에 global cost map이 있고 local cost map이 있죠. Global cost map에서 inflation radius를 한 0.4로 할게요. 이번엔 4로 하고 그 다음에 local cost map에서도 local cost map이라고 그랬죠. 여기서 하고 local cost map Local cost map에서도 inflation radius를 한 0.7로 하겠습니다. 0.7. 이 상태로 해서 이제 변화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go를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줄었죠, 좀 사이즈가. 그래서 여기서 go를 이렇게 찍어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로가 완성이 됐죠. 그래도 그 다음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에 비해서는 이제 좀 더 벽이 좁아졌기 때문에 이제 갈 수 있는 통로가 좀 있다고 볼 수 있는데, 여기서도 좀 헤매나요? 제 이와 같이 하는 것은 이제 parameter tuning이 되겠습니다. Parameter tuning을 얼마나 잘 하느냐, 환경에 맞게 그런 게 좀 중요하다고 보겠습니다. 좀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튜닝을 다시 더 해야 된다는 얘기가 나올 수 있는데, 제가 생각할 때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게 local cost map이 좀 문제 같은데요. Local cost map에서 전혀 이게 여기가 이제 닿아서 그런가? 조금 한번 보겠습니다. 조금만 더 기다려 보고 안 되면 다시 튜닝을 다시 한번 해서 더 줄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봤을 때는 통과하는 구간이 좀 작다는 얘기죠. 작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우선 다시 한번 이쪽을 cancel한 다음에 waypoint로 우선 다시 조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waypoint로 이쪽을 쭉 가도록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여기서 waypoint로 가고 그 다음에 이쪽을 waypoint로 넣어서 이제 어떻게 그 다음에 go를 이렇게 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어떻게 가는지 보겠습니다. 스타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스타트. Waypoint로 가는 거죠. 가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제 통과를 한 게 되겠죠. 이렇게 해서 이제 여러 군데 waypoint를 찍어서 할 수도 있긴 있죠. 근데 이 방법이 모르겠습니다. 이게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우선 하고 다시 한번 parameter tuning을 다시 한번 더 바꿔보고 다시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끝나면 아, 여기도 또 여기가 더 이제 좁은 구간인가 보네요. 여기가 더 이제 못하고 있네요. 이쪽이 이런 게 좀 문제가 같습니다. 이쪽이. 그래서 이런 경우는 파라미터를 다시 한번 바꿔서 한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좀 더 작아졌네요. 그래서 local cost map이 좀 문제 같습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Local cost map에서 바꿀 수 있는 게 뭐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컨트롤 C, 컨트롤 C. 아, 이게 중간에 바꿀 수도 있는 것 같은데 다시 한번 처음부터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실행하고 다시 한번 실행했습니다. 좀 반복되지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우선 간단하게 이 정도 하고 그 다음에 RBG 놓고 이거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똑같이 줄이고 이것도 이제 돌리는 거죠. 이렇게 이동하고 돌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됐죠? 그래서 크기를 키우고 더 사이즈를 키워야 되겠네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다시 한번 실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다시 해서 RQT를 아, 이걸 안 닫았네요. 다시 한번 닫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RQT 다시 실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refresh하고 글로벌을 아까 얼마로 했냐면 이게 update rate 같은 것도 중요한데 여기서는 inflation layer를 0.35로 하겠습니다. 35 혹시 줄여서 그 다음에 이거 됐고 이제 local cost map에서도 여러 가지 파라미터가 있지만 그 중에서 저도 많이 안 해봐서 솔직히. 그 다음에 obstacle height 보면 inflation radius가 요게 이거 있죠. 이걸 좀 0.5로 반으로 한번 줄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5 이렇게 해서 이제 되는지. 그 다음에 inflation scale factor 이것도 이게 높아야 되는 걸 더 이게 더 높으면 더 쉽게 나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우선 이 상태에서 우선 또 해보고 안 되면 다시 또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닫고 그것도 닫고, 그 다음에 초기 위치 지정해주고, 이쪽이죠. 이쪽 해주고, goal을 이제 찍어주고, 골이 이렇게 됐죠. 예, 그러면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갈 수 있는지. 이게 벽에 붙어가면은 이게 아까 inflation radius가 작아지면 벽에 충돌할 확률은 좀 높아지는 거죠, 상대적으로. 그래서 그거를 적당히 잘 하는 게 실제 내비게이션에서는 되게 중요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지도가 좀 어려운가 보네요, 생각보다. 아직까지 알고리즘이 아직까지 완벽한 건 아니죠. 그래서 마찬가지로 cancel한 다음에 다시 waypoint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Waypoint로 해서 goal을 찍고 여기를 찍고 좀 널찍널찍하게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찍고 여기도 찍고 전체적으로 충분히 갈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를 찍고 그 다음에 여기를 찍고 좀 넓게 해서 그 다음에 여기도 찍고 이렇게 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 계속 하는 얘기지만 파라미터 튜닝이 실제로는 되게 중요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파라미터 튜닝을 얼마큼 잘하느냐가 실제 이제 환경에서 어떻게 잘 이동하느냐 그런 것을 결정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은 이렇게 하니까 또 가긴 가네요. 이렇게 해서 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아, 여기서 최종 여기 안 찍혀 있네. 이쪽에서 하나 더 찍어야 되겠습니다. 여기서 골을 찍으면 되겠네요. 그래서 골, 여기서 골을 찍어야겠습니다. 그럼 최종 골까지 가는 거죠. 이렇게 해서 가는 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쨌거나 이제 이동을 했는데, 요거는 이제 한 번에 가지 못했는데 다른 이제 예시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수업 때문에 다시 이제 온라인 강의 때문에 다시 하나 작성한 경우가 되겠고, 제가 한번 그 전에 했던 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똑같은 예가 되겠습니다. 근데 이쪽은 이제 방향을 이쪽으로 했습니다. 90도 이쪽으로 해서 턴해서 이제 스타트 하는 걸로 했습니다. 스타트하고 좀 더 이게 좀 공간이 넓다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이때는 선반이 여기 있고, 이쪽과 이쪽 이렇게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면은 이거는 이제 바로 가는 걸 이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경우에 따라서 이와 같이 해서 바로 갈 수도 있고, 이게 좁아서 아까 같은 경우 이제 잘 못 가는 경우는 이제 파라미터 튜닝을 해야 됩니다. 이제 파라미터 튜닝은 제가 봤을 때는 챗GPT한테 물어보면서 하면 어떨까 한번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먼저 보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서 약간 막히는 게 있었죠. 이쪽에서는 이제 좀 있으면 자기 스스로 갑니다. 이렇게 해서 자기가 찾아서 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 경우는 이제 파라미터를 특별히 손을 안 댄 경우지만 이제 경우에 따라서는 파라미터 튜닝을 해서 통과할 수 있도록 해주는 작업이 필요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한 게 되겠고, 그 다음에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이것은 이제 챗GPT한테 이제 물어본 게 되겠습니다. ROS2라든지 nav2 내비게이션에서 성능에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파라미터에 대해 설명해줘. 그래서 챗GPT한테 물어봤을 때 이제 global and local planners에서 금방 했던 inflation radius라든지 resolution, 그 다음에 플래너 주파수라든지 컨트롤러 주파수, trajectory, 뭐 smoothing 해서 이것도 있고, Recovery behavior가 있고 map quality, update rate, 그 다음에 sensor configuration, robot configuration 여러 가지 이제 이러한 것을 파라미터를 좀 더 수정할 필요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이쪽에 이러한 파라미터 이런 것을 수정해 보는 게 좀 특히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우선 이상으로 해서 내비게이션에 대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